하늘에서 바라본 일본 니가타현입니다. 온통 눈으로 덮여 있는데요. 도로와 건물, 논밭도 쌓인 눈 때문에 분간하기 어려운 모습이죠. 길에 세워진 자동차도 눈에 완전히 파묻혀 버렸습니다. 출동에 나선 구급차까지 도로에 발이 묶였는데요. 근처에 있던 시민들은 삽을 들고 뛰어가 눈길에 빠진 구급차를 빼내기 위해 눈을 퍼내기도 했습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야마가타현 오쿠라무라에 223cm, 니가타현과 아오모리현에도 180cm가 넘는 기록적인 폭설이 쏟아졌는데요. 니가타현에서는 2만 가구 이상에서 정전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洗濯物もできないし、お風呂も入れないし、なんかとにかく普通にしてたことが今全くできないんで。
정전 때문에 자동차에서 히터를 켜고 추위를 피하려다 변을 당하기도 했는데요. 니가타현에서는 차에서 추위를 피하던 20대 여성이 숨진 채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일본 경찰은 눈이 차량 배기구를 막아 배출되지 못한 배기가스가 차 안으로 역류하면서 사고가 난 것으로 추정했어요. 도로에서는 한때 많은 차량이 고립됐는데요. 교통망이 끊기자 편의점에는 상품 공급이 중단됐고 판매대는 대부분 비어있기도 했습니다.
パンがあったのでパンを2つと、あとお菓子を少々。
はいはいはい。
とりあえず非常食も持ってきてたんですけど、やっぱり足りなくなってきたので。
はい。
일본 기상청은 긴급 발표를 통해 22일부터 26일까지 일본 서부와 북부에도 폭설이 우려된다며 불필요한 외출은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죠. 이번 주말 크리스마스 관광 명소를 찾아서 떠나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최근에는 명동 신세계 백화점과 롯데백화점이 수백 개의 조명으로 화려한 크리스마스 장식을 선보이면서 명동이 핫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각종 SNS에는 해당 장소 앞에서 찍은 인증샷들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연말연시 인파가 몰리는 명동 거리를 시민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도록 서울 중구가 힘을 쏟고 있습니다. 중구청에 따르면요, 명동의 실명 노점상 362곳이 보행로 확보를 위해 오는 크리스마스 이브 날 전체 휴업을 결정했다는데요. 다가올 31일에는 감축 운영을 할 계획이라고 전해졌어요. 또 명동 거리에 놓인 불법 적치물, 광고물 등 보행 방해물을 단속하는 특별 정비반도 편성했는데요. 경찰과 합동해 내일부터 3일간 방해물을 치우고 불법 임시 노점도 단속할 예정이라고 해요. 중구청은 코로나로 중단됐던 연말 연시 행사들이 3년 만에 재개돼 기대가 크다면서 중구는 인파 밀집 지역의 안전한 통행을 위해 인적, 물적 역량을 총동원해 시민들이 새해를 맞이하는 설렘을 마음껏 누리도록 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여러분, 요 며칠 눈이 많이 내리고 있죠. 눈길 조심조심 다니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